경찰 폭넓은 해석, 변호사 없이 대응하면 위험한가? 경찰이 법리와 사실을 폭넓게 해석하며 조사할 경우 피의자가 변호사 없이 대응하면 진술과 증거 해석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오해나 과대 해석으로 기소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조사 전 사건 사실과 관련 법리를 검토하고 진술 전략을 설계하며 필요시 증거 보전, 의견서 제출, 조사 기록 정정 등 법적 조치를 통해 과도한 수사나 불합리한 해석을 바로잡습니다. 또한 조사 과정에서 유도 질문이나 압박에 대응하고 방어권을 적극 행사하여 기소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따라서 변호사 없이 혼자 대응하면 법적 판단과 전략이 제한되어 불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므로 초기부터 전문 조력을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